백제의 도약을 이끈 고이왕은 백제를 강력한 중앙집권 체제로 변화시키며 삼국시대 중심국가로 도약시켰습니다. 오늘은 고이왕의 리더십과 개혁의 이야기를 짧게 뜯어보겠습니다. 234년 고이왕이 백제의 왕좌에 오릅니다.
누구인가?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당시 백제는 부족 중심의 느슨한 통치 구조로 인해 내부 갈등과 외부의 위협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고이왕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백제를 강력한 중앙집권 국가로 개혁하려는 목표를 세웁니다. 고이왕은 백제의 첫 관등제도를 도입하며 신하들의 직위를 명확히 구분했습니다. 이를 통해 효율적인 통치를 가능하게 했습니다. 또한 공복제도, 즉 관료들이 입는 복식을 제정하여 각 계층의 권위를 시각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관등제와 공복제는 단순한 제도가 아니라 백제의 통치 구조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기초가 되었습니다. 고이왕은 관리들의 뇌물수수를 금지하는 범장지법을 제정하였습니다. 이를 위반한 자에 대해서는 3배를 배상하게 하고 금고형에 처하게 하였습니다. 또한 국가의 경제력 강화를 위해 남쪽 평야지대에 논을 개간하여 농업 생산력을 증대시켰습니다. 고이왕 시기의 대외관계에서는 두 가지 커다란 전환을 맞이하였습니다. 하나는 마한간의 관계이고 다른 하나는 낙랑군간의 관계입니다. 마한간의 관계에서는 아산만 일대에 자리 잡은 목지국 세력을 압도해 마한의 실질적인 영도 세력으로서의 위치를 확인하였고, 낙랑군간의 관계에서는 이전의 소극적이던 자세에서 적극적이고 공격적인 자세로 전환하였습니다. 고이왕의 개혁은 백제의 정치와 경제를 크게 변화시켰습니다. 수도는 번영했고 백성들의 삶은 안정되었습니다. 고이왕의 강력한 통치는 백제의 중앙집권 체제를 완성시키며 국가를 삼국의 강국으로 발돋움시켰습니다.